다 가져가시고 마지막 템 호로록. 이는 매지카가 될 때마다 풀로 풀로 꽉 채워주고 여기 손잡이 돌려서 이 석관 문이 열리면 그대로 나가줍시다. 여기 있는 상자도 잊지 마시고 갑시다. 이렇게 여기 이 던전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이 이름 뭐였지? 어쨌든 이 던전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 지금 오후 5시. 오후 5시. 예, 오후 5시요. 갑시다. 착취. 어디로 가냐? 리버우드로 갑니다. 자, 리버우드에 우리가 왜 왔을까? 템을 먹었으니까 템을 팔러 와야겠죠. 예, 이 알보르라는 친구한테
Whatever you... The finest weapons and armor.
쓸데없는 걸 다 팔아줍시다. 이런 거 팔아주고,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싹 다 팔아줍시다. 이거는 끼도록 하죠. 제가 웬만하면 중갑을 안 끼기로 했지만 매지카를 올려주니까. 룩이 졸라 병신, 아니 구리긴 한데 지금 룩 따질 때입니까? 실용성을 따져야지. 야, 황금 발톱을 가져왔다.
You found it. I'm gonna put this back where it belongs.
그래, 나한테 빨리 돈을 내놔라.
I'll never forget this. You've done a great thing for me and my sister.
그래, 돈을 내놔.
The sooner you find the claw, the sooner our luck.
400골. 고맙다.
Thank you. Some may call this junk.
아, 이 새끼 아직 돈 보충 안 됐네. 자, 이렇게 그 뭐냐, 좀 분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저기 보이는 츠쿠요미 달이 정말 아름답군요. 뭔가 무한한 환술에 빠져들 것만 같은 느낌이랄까.
자, 다음 갈 곳은 어디냐? 알려드리죠. 제가 다음 갈 곳은 고민이네. 사르타를 가야 되나? 침묵의 다이아 형제 다시 가줍시다. 왜? 그 근처에 있는 성체를 통째로 제가 탈환해야 되거든요. 탈환이라기보단 그냥 학살하러 가는 건데. 자, 첫 번째, 거길 왜 탈환하러 가느냐? 이 100명을 찍어야 됩니다. 100명을 찍고 다 죽여야 저의 다음 사륜안 능력이 발동이 됩니다. 빨리 사륜안을 올려야 좀 재밌겠죠? 날씨가 좀 어둡네? 쉬었다 갑시다. 비가 얼마나 내리는 거야 이거? 그치질 않네? 아, 그쳤나? 아직도 오네? 이 썩을. 어쨌든 아까보단 밝아졌네요. 성체 보이죠? 요렇게 성체. 자, 여기 들어가실 때 꿀팁. 열로 쭉 가줍시다. 여기 조그만 개울이 있거든요. 예, 여기 늑대도 있죠? 늑대 일단 싹 다 죽여줍시다. 개기는 놈들을 싹 다 조져주고, 예, 피가 좀 달았네. 조져준 다음에 길 어디더라? 까먹었다. 여기 지하로 <laughs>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거든요. 근데 까먹었어요. 까먹었으니까 그냥 남자답게 정문으로 들어가죠. 남자는 정문 돌격이다.
이 보시게들 내가 왔다네. 내가 왔는데 아무도 반겨주질 않나. 이봐. 뭐지? 이봐. 아하, 이 친구들 많이 바쁜가 보네.
Here, looks like we got ourselves a hero.
아. 오!
I'll mount your head on my wall.
오! 오! 치도리. 호이. 치도리.
Tell you what, you start running so I can stab you in the back.
치도리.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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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연.
I'll rip your heart out.
자, 오. 자, 처리 완료. 달려가서 치도리. 좋아. 커트. 5명 잡았죠? 5명 맞나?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저 위에도 한 놈 있으니까 5명 맞네. 이렇게 싹 다 잡아주시고, 이제는 여기 외곽을 파밍해 주시면 되는데, 외곽 파밍보다는 정문으로 들어가 줍시다. 정문으로 들어가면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그럼 이렇게 전기로 짜릿짜릿한 맛을 보여주시고 여기를 가줍시다. 그리고 여기에 문을 열면 이 친구가 있죠. 어이.
I just cook and clean and do whatever it is they ask of me.
원래 이 할머니가, 호,
Please, someone do something.
아이, 싸가지 없는 놈. 통수를 때리다니. 아주 못 배웠구만.
Hey, watch it.
여기 물약이 있으니까 꼭 와서 드세요. 무려 물약이 4개나 있습니다.
Someone there?
자, 불은 지속 데미지, 얼음은 이제 슬로우, 그리고 번개는 상대방의 매지카를 증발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맞다, 얼음은 매지카 재생 그거 있고요. 어쨌든 번개는 상대방의 매지카를 소모시키는 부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마법사와 대인전을 할 때 가장 강력한 스펠입니다. 다 먹어주시고, 자, 다 먹었으면, 자, 이 친구 잡아주시고, 이 친구 폭력배네! 네, 제가 너무 깝쳤네요. 님들도 조심하세요. 폭력배는 굉장히 강한 친구입니다. 초반에 폭력배는 굉장히 강해서 상당히 상당히 버거워요. 일단은 마법사시니까 접근전은 하지 마시고요. 뭐야? 아! 아이씨. 저 이그니스 개자식 저거.
Hear something?
네, 이그니스도 어차피 나중에 죽여야 되니까 컷해줍시다. 상자 아까 했던 것처럼 빠르게 털어주시고, 위에 있는 거 호로로록 다 먹어주시고, 여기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조금 복잡할 수도 있거든요.
Can't hide from
자, 여기. 아, 이게 안 맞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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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새끼. 자, 이 친구가 오, 기습을 할 순 없죠.
Now ain't this a surprise?
이 친구도 번개 마법을 쓰네요. 어림도 없지만. 아, 3트째야. 개빡쳐.
자, 3퇴 했죠? 이제는 여기다 저장을 좀 합시다. 저장하고 번개 마법 끼고 공격할 때, 아, 씨발. 컷하고, 얘 털 거 없으니까 무시 까고. 자, 이 친구 조심해야 됩니다. 뒤에 길이 없어. 이럴 때 레벨 상승을 해줘야 돼요. 이러면 피가 꽉 차기 때문에. 자, 이제 회복 마법을 하나 찍어줍시다. 이러면 이제 피를 금방 채울 수 있죠. 자, 이분은 양손 무기이기 때문에 빠르게 뒤로 물러서서 빠르게 치고 빠지고. 개 아프네. 하지만 저는 초급 마법 1랭크를 찍었기 때문에 굉장히 피를 빨리 채울 수 있죠. 애들은 이제 치도리 닿기만 해도 1초 컷. 자, 이제 요새 감옥 있죠? 여기도 길 있고 여기도 길 있고. 여기 먼저 가줍시다. 감옥. 이런 거 조심하시고. 여기는 아까 문이 있던 곳이고요. 자물쇠 이거 쉽게 깨는 법은 없어요. 그냥 감을 익히세요. 예. 그렇게 인생을 쉽게 쉽게 살아가면 안 되죠. 그죠?
Now ain't this
네, someone there. <laughs> 개웃기네, 날아가는 거. 아, 여기에 트롤 시체를 연구하고 있는 흑마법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가서 1초 컷. 예. Lockpick. 자, 여기 전문 등급 우리와 수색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죠. 여기 열어봤자 어차피 여기 없긴 한데. 아, 쉣. 크, 봤죠? 예, 정말 별거 없어요. 예.
자, 이제 여기에 올라가 줍니다. 왜 여기에 올라가냐? 자, 보세요. 여기 올라가면은 새로운 친구가 한 명 있을 겁니다. 아까 분명히 외곽인 밖에 있는 애들은 다 죽였죠? 하지만 여기에 올라가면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아니네요. 반대쪽이네. 저기 저 고독한 친구. 하지만 쟤는 나중에 잡을 겁니다. 쟤가 막보스예요. 막보스. 여기를 다 털었다는 증표로 죽이는 애. 그 그레이비어드 요새가 처음 왔을 때는 되게 복잡해요, 맵이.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곳 한 곳 천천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막 가지 마시고. 제가 말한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지하로 빠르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조심하시고. 자, 여기도 여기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여기로 쭉 가시면 웬 찐따 한 명 있죠? 예, 끝. 예, 이거 읽어주시고 상자 털어주시고 여기로 나가면 이제 마지막 한 명이 있는 겁니다. 그 홀로 경치를 바라보며 서 있는 고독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친구도 빠르게 보내줍시다. 또리 양손에 끼고 인신한 다음에, 아, 들켰네.
You picked a bad time to get lost, friend.
예, 별거 없죠 뭐. 자, 65명. 여기서 15명을 죽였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나머지 35명이 남았죠, 아직? 예, 이제 이 녀석들을 어떻게 죽이냐? 그거는 이제 좀 더 해야죠.
여기에서도 어디냐? 아마 이쪽인가? 이쪽인가? 이쪽으로 가다 보면 또 던전이 하나 있어요. 그쪽 털면 꽤 쏠쏠하니까. 어? 어우, 킬무브였구나. 튕긴 줄 알았네, 게임. 어우씨, 쫄았누. 네, 여기입니다. 여기 가까이 있죠? 아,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 아니고 일로 좀 더 가야 되나? 가다 보면 이제 동굴이 하나 있는데 동굴 앞에, 아, 나 언데드 쉑들 이거. 아, 나 이 새끼들 이거. 아, 넌 뭐야? 뭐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아, 씨발. 꼴한테 뒤지네. 개 같은 새끼. <clears throat> 네, 다시 왔네요. 자, 다시 왔으니까 루트를 새로 잡읍시다. 어떻게 잡냐? 일단은 허닝브루 양조주점까지 가서.